그거 먹자. 이게 뭐야? 안경 먹어봐.
잘 먹겠습니다.
뭐야? 약간 그런 거 아니야? 촉촉한 맛.
저거 저기 심한.
이진주 거위는 자신의 알을 훔치려는 캥거루 두 마리를 공격합니다. 이 코알라는 더 큰 코알라에 의해 나무에서 쓰러졌습니다.
두 명이요. 네. 언니 맥주는 안 돼.
네.
예쁘지? 그래가지고 지금 어, 나 하고 싶어.
너도 하려고? 취미 부자.
어.
<laughs> 취미 모으는 게 취미.
다 올렸어. 와, 언니 맛있겠다. 이게 뭐야? 감튀? 아, 버터 갈릭.
버터 갈릭. 어, 감자튀김.
어. 아, 안 찍어지고 있었어.
스타벅스에 왔어요. <laughs>
5번째 거기는.
아, 그래요?
네.
발보로
그건 아니지.
비켜라.
아.
와, 진짜 귀엽다. 안녕. 안녕. 물이 색깔이 이상해. 물이 너무 많아서 못 내려가. 어떡해. 결국 글로 가네. 와, 바람이 너무. 이거 풀 먹었다. <laughs> 토라 밤토리도 물 마셔.
물 먹어.
물 밑에. 물.
왜 혼자 있어? 진짜 귀엽다. 앉아, 앉아. 놀고 싶어요.
아, 사진? 한 장씩 찍는다고? 오빠 앉아 있어도 돼.
아침에 왜 혼났어?
실을 아무데나 했어. 이불 위에 했어요. 실을 이불 위에 해가지고 혼났어요.
같이 가. 엄마 엄청 큰데? 귀엽다. 귀여워. 안녕. 인상 쓰고 있는데. 손, 손. 아이, 너무 귀여워.